주희 씨가 이제 혼자서 연습해야 되는 시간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당구를 어떻게 정교하게 내가 연습을 할 것인가, 제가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나눌게요.
네.
옆돌려치기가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섰는데 이 목적구를 일 번에 놓고 한 번 치고, 이 번에 놓고 한 번 치고, 삼 번에 놓고 한 번 치고, 일 번, 이 번, 삼 번을 놓고 내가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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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이 공을 실수를 하지 않고 두 번 연속으로 일, 이, 삼, 일, 이, 삼을 못 치면 나는 오늘 밥을 먹으러 가지 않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일, 이, 삼 번 해놓고 친구분이랑 내기를 해서 한 번에 성공하는 사람이 밥 얻어먹기.
밥 얘기하니까 배고픈데.
<laughs> 그러니까 되게 이게 그 몸에 와닿는 걸 해야 돼요.
네. <laughs>
일 번, 이 번, 삼 번을 연속으로 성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음, 뭐 팁이 있나요?
팁 없습니다.
없어요?
예, 아무런 팁도 없고 회전 다 필요 없고 그냥 일 번에 맞추면 돼요.
회전 뭐 이런 거 다. 어.
주희 씨랑 저랑 대결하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먼저 한번 해주세요. 밥 사기니까. 어? 성공.
음.
야, 자, 일 번 성공했어요. 맞죠?
네.
자, 똑같이 여기 호구 위치에 놓고 어, 이 번. 자, 이 번.
승부욕을 <laughs> 발동을 시키는.
예, 한번 어, 승부욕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선수인데. 자, 이 번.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자, 실패했죠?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러면, 자, 이러면 다시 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다.
다시 하는 거예요.
진짜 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러면.
자, 연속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다 맞출 수 있으면 정리가 되는 거죠. 자기 스트로크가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
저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승부욕이 있으니까.
<laughs>
어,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살살. 오! <laughs> 아, 왜 이렇게 행복하지? <laughs>
이런 식으로 되게 실제로 쳐보면 어렵잖아요.
네.
하나 공 맞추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걸 정교하게 맞출 수 있으면 그만큼 자기 공이 정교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놓고 내가 실수를 안 하고 다 맞출 수 있으면 되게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아, 네네. 와. 네.
제가 이번에는 꼭 한번 첫 번째 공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첫 번째 공을 성공했고 두 번째 공을 또 성공해야죠. 실패했어요.
아.
실패했어요.
아.
그쵸? 나이스.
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실패했죠. 이 번이 어렵네요. 이 번을 다시 한번 쳐볼게요. 회전을 더 주고. 자, 이 번.
음.
야, 어렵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저도 이 방법으로 훈련을 많이 해요. 실제로.
근데 이건 두 명이서 연습해야 재밌겠다.
내기.
그러면은 안, 어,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응, 그렇게 되면 당구가 엄청 정교해지겠죠.
근데 이거를 또 연습할 때 회전을 정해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아니, 아니. 회전을 정하지 않아도 돼요.
안 하도.
그냥 one tip에 치고 싶으면 one tip에 쳐도 되고, two tip에 치고 싶으면 two tip에 줘도 되고, 맥시멈을 쳐서 내가 끌어서 맞추고 싶으면 끌어서 맞추고.
음,
요걸 치는 방법이 내가 one tip 주고 강하게 쳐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강하게 쳐도 얘를 맞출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두께를 빼고 얇게 끌어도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끌어도 맞출 수 있어요. 이 공을.
음, 아, 네.
모든 공을 다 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회전을 주더라도.
음,
그런 감각을 익히는 연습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딱 정해준 거는 꼭 이걸 쳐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준을 정해주는 거예요.
네. 음, 음,
일 번 위치, 이 번 위치, 삼 번 위치라는 거를 딱 정해서 옆돌려치기, 뒤돌려치기 이런 것만 숙달을 시키면 엄청난 선수가 될 거예요.
음. 네. 네.
느리게도 맞출 수 있고 스피드가 빠르게도 맞출 수 있고, 예, 그렇게 연습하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혼자 연습할 때 꼭 사용하십시오.
네.
그리고 한 분 꼭 데리고 와서 밥 내기 하고, 예, 커피 내기 뭐 이런 거.
네. 알겠습니다.
어, 아니면 혼자 하시면 밥 굶기 뭐 이런 거.
음.
아, 나 이거 연속으로 세 번 성공 못하고.